안녕하세요, 박주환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피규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SDCC 이천칠에서 독점으로 판매했었던 마블 레전드 스탠, 아니 스파이더맨 피규어입니다. 발매한 지 오래된 피규어이기 때문에 국내외로 구하기가 쉽지 않고 거래 가격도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스파이더맨에서 스탠리로 변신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마블 레전드 스탠리가 육 인치 스케일 피규어로 발매될 예정이지만 그 이전까지는 육 인치 스케일로 발매된 유일한 스탠리 피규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에 거래되곤 했었습니다. 박스아트가 상당히 예쁜 제품이지만 저는 안타깝게도 박스가 없는 것을 중고로 구매하였습니다. 이천육 년에 스탠리가 마블에 입사한 지 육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스탠리 meets 스파이더맨 이슈가 발행되었었는데요. 그 느낌으로다가 샌디에이콘 코믹콘 이천칠에서 마블 레전드 스탠리 피규어가 발매되었습니다. 크기는 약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스파이더맨 본체, 사복 상의와 하의, 사복 손과 발, 피터 파커의 unmask 헤드, 스탠리의 unmask 헤드와 안경, 그리고 스파이더맨의 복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파이더맨 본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늘씬하게 잘 빠진 모습인데요. 색감은 다르지만 토이비즈의 빌더 피규어 센티넬 웨이브에 포함된 스파이더맨과 같은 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지를 제외한 손가락도 전부 가동이 되며 요즘에 잘 넣어주지 않는 발가락에도 관절이 있어서 굉장히 가동 포인트가 많은 스파이더맨입니다. 어깨는 조금 특이하게 앞뒤가 아닌 위아래로 추가 관절이 있습니다. 다만 가동 포인트가 많은 것과는 별개로 가동성이 딱히 좋다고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특히 허리 부분의 가동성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별도 손은 없지만 손가락에 관절이 있기 때문에 어설프게나마 주먹손, 거미줄 발사손, 편손 모두 구현이 가능합니다. 피터 파커의 헤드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의 얼굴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스파이더맨의 복면까지 들어주면 금상첨화이지요. 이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스탠리 헤드로도 교체해볼까요? 이런 모습은 코믹스에서 본 적이 없지만 헤드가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았습니다. 스탠리 스파이더맨이래 너무 멋지네요. 살짝 머리가 큰 느낌이지만 유니크한 맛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해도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사복으로 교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하기 전에 손과 발 그리고 헤드를 모두 빼줍니다. 그리고 천으로 된 하의와 상의를 입혀주는데요. 이때 손과 발을 이미 뺐기 때문에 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벨크로 부분을 붙인 후에 사복으로 된 손과 발 그리고 스탠리 헤드를 끼워줍니다. 구린 디자인과 색감 때문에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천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품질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경에 별도 조인트가 없기 때문에 분실에 유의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스탠리 헤드에 뭔가 착 감기듯이 착용이 됩니다. 이렇게 상의를 살짝 벗겨서 슈퍼맨처럼 정체를 숨기는 비밀 히어로 느낌도 낼 수가 있지요. 여기서 스탠리 헤드를 피터 파커 헤드로 교체하여 피터 파커의 모습으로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마블 레전드 육 인치 스케일 스탠리 피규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발매한 지 오래된 피규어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세련된 멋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레트로한 감성과 따뜻함이 느껴지는 기념비적인 피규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육 인치 스케일의 마블 피규어들을 수집하는 분들에게, 특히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피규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욱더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